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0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많은 뉴스 중에서 CNN10 뉴스를 교재로 합니다. 이 뉴스는 미국에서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10분 동안 진행되고 보통 3개 정도의 주제를 다루는데 저는 시간상 첫 뉴스 하나만 다룹니다. 저희 수업은 4부로 구성됩니다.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첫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단어들 제가 올려놔 드리고 또한 당일 뉴스의 첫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그걸 보시고 꼭 CNN10 찾아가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고 싶은 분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매일 외워야 될 단어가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누군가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으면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게 해주겠다 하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문법 모르면 절대 영어 잘할 수 없습니다. 문법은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문법에서 가장 기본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참고서에 나오는 비동사 관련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 있고 이렇게 사용한다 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완전히 정복해서 가정법까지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몰라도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good morning 이런 아주 짧고 간단한 문장인데 이건 그야말로 왕초보 수준입니다. 그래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되고요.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했는데 당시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지도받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하면서 경험한 것, 그리고 나중에 서울 종로에서 30년 이상 대학생들과 직장인 가르치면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문법 설명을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 교수하듯이 정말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꾸준히 공부하시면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그것을 성취할 때까지 꾸준히 해나가는 그런 강철 같은 의지를 지는 분은 몇 분 안 되시죠. 그래서 혼자 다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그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어떤 뉴스를 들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모릅니다. 두 번째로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뉴스에서 짧고 쉬운 문장 몇 개 안 됩니다. 90% 이상이 긴 장문입니다. 세 번째로 영작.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독해 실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번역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10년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본인이 스스로 자꾸 번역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그런 각도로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럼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럼 영작해 주세요. 그렇게 몇 달만 열심히 하시면 확 달라지는 걸 본인도 느낍니다. 자, 오늘 4월 19일 뉴스를 하겠는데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암기되셨으면은 첫 뉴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e start with the soon to be most populated nation in the world. Do you know what it is? India. India and China each actually have more than 1.4 billion people, making up more than a third of the world's population. And while China currently sits in the top spot, population experts predict that India will soon surpass them if it hasn't already happened.
자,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단어 잘 못 외우신 분 있으면 다시 외워주시고. We start with the soon-to-be most populated nation in the world. You know what it is? India. India and China each actually have more than 1.4 billion people, making up more than a third of the world's population. And while China currently sits in the top spot, population experts predict that India will soon surpass them if it hasn't already happened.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듣는 걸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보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마치 친구에게 얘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한번 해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듣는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시면 좀 짐작되는 바가 있죠. 그 짐작되는 거 하시면 됩니다. 서툴러도 꼭 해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갑니다. 1단계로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기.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신이 알아들은 대로 따라하시고, 그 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We start with the soon to be Most populated nation in the world. You know what it is? India. India and China each actually have more than 1.4 billion people, making up more than a third of the world's population. And while China currently sits in the top spot, population experts predict that India will soon surpass them if it hasn't already happened.
자, 이제 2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여기 한글을 보고 영어로 영작해서 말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 미국 발음이 또 나오니까 또 한 번 더 듣고 따라 해주세요.
We start with the soon to be most populated nation in the world.
아, 실례했습니다. 다시 합니다.
We start with the soon to be most populated nation in the world. You know what it is?
India. India and China each actually have more than 1.4 billion people, making up more than a third of the world's population. And while China currently sits in the top spot, population experts predict that India will soon surpass them if it hasn't already happened.
자, 이제 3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셔도 좋고 우리말로 소리내서 번역하셔도 좋습니다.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으면서 번역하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은 두 배로 더 걸리고 효과는 오히려 떨어집니다. 좀 힘드시더라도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자, 요거 역시 적어서 영작하셔도 되고 말로 영작하셔도 되고요. 시작. 이때 앞에 do you know라고 do를 넣으신 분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 원래 넣어야 됩니다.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처음에 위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지요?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기 여섯 단어 보시면서 여섯 문장 차근차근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 7단계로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여기서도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이 부분 또 뉴스 들어봅시다.
China has been the most populous country since at least 1950, the year that the United Nations began collecting population data. But families in China have been having fewer children, and there have been more deaths there each year than births. That could mean that in the coming years, China might face challenges supporting its aging population due to a declining working age population. In India, however, there is a younger population and there are higher national fertility rates and a decrease in infant mortality. These are some of the factors that have contributed to population growth. Experts are having a difficult time making a clear projection on exactly when India's population might overtake China's, in part because China had a recent census in 2020, while India's last census was 2011. Let's learn more.
예, 제가 다시 한번 좀 천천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단어 덜 외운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외워주시고요. China has been the most populous country since at least 1950, the year that the United Nations began collecting population data, but families in China have been having fewer children, and there have been more deaths there each year than births. That could mean that in the coming years, China might face challenges supporting its aging population due to a declining working age population. In India, however, there is a younger population and there are higher national fertility rates and a decrease in infant mortality. These are some of the factors that have contributed to population growth. Experts are having a difficult time making a clear projection on exactly when India's population might overtake China's, in part because China had a recent census in 2020, while India's last census was 2011. Let's learn more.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또 알아들으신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번역하셔도 좋고 소리내서 번역하셔도 좋습니다. 자, 번역 시작. 예, 요건 좀 이따 분석하겠습니다. 넘어가고. 자, 이제 요 문장 같이 한번 분석해 보죠. 일단 여기서 끊어서 요거 예, 각자 번역해 주시고 have a difficult time 이러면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고생하고 있다 이런 뜻도 됩니다. 예, 번역해 주시고.
이때 making 이하는 분사구문. 예, 번역해 주시고. 예, 이것도 번역해 주시고. 예, while은 동안으로도 많이 쓰고 반면에도 많이 쓰죠. 자, 이제 반대로 짧은 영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영작해 주시고. 예, 영작. 네, 영작. 네, 영작. 자, 이제 전체 번역해 주시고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하셔도 되고 소리내서 번역하셔도 되고. 자, 이제 반대로 전체 영작해 주시고요. 자, 여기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해 주시고요. 예, 단어 다 외우신 분은 요거 찾아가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까지 단어 암기하라면 단어 암기하시고 번역하라 그러면 번역하시고 또 영작하라 그러면 영작하면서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여러분같이 특별한 분은 100명 중에 1명, 아니 1000명 중에 1명도 어렵습니다. 현재 본인 좀 머리가 나쁘다고 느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우신 분도 인내하시고 지금 좀 꾸준히 노력하시면 나중에 행복하게 크게 웃을 날이 반드시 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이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셔서 꼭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 너무 행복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